중학교 삼 학년 천재이 사과 본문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본문의 제목은 Must Visit Markets Around the World로서 꼭 방문해야 할 세계 시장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Leah's Travel Story. I'm Leah. I have been writing a travel blog since I was eighteen. 자, 나는 리아이고요. 그리고 나는 열여덟 살 이래로 계속해서 여행 블로그를 어, 써왔습니다. 라는 표현이죠. 이때 have been writing은 우리가 현재 완료 진행 시제로 보시면 되고요. 용법을 따지자면 계속 용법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현재 완료 진행이라 하면 현재 완료가 일단 have 플러스 피피가 되죠. 그리고 어, 진행이라고 하는 게 이제 비동사 플러스 ing잖아요. 그래서 have been ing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고요. 어, 왜 사용을 하느냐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현재 완료는 어, 과거의 어떤 시점 이래로 계속해서 그 사건을 어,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진행 시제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액션을 강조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 쓰는 행위 자체를 또 강조하고 싶어서 어, 현재 완료 진행 시제를 사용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 뒤에 since I was eighteen 이라고 했는데 어, 내가 열여덟 살이 되었었던 때 이래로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since는 어, 해석은 뭐뭐 이후로, 뭐뭐 이래로, 뭐뭐부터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since는 전치사로 쓸 수도 있고 접속사로 쓸 수도 있습니다. 전치사라면 명사를 가져오고 접속사라면 어, 주어 동사를 갖춘 완전한 문장을 가져오겠죠. 여기서는 접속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현재 완료 시제일 때 since와 for를 구분하는 연습을 하잖아요. for를 이라고 쓴 경우는 얘는 이제 뭐뭐하는 동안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일정 기간을 여기다가 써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for이 아니라 since를 사용하는 것까지 잘 챙겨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I go places and share my experiences with my readers. 나는 어, 여기저기 장소를 다닙니다. 그리고 나의 독자들과 함께 나의 경험을 공유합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첫 번째 페이지에서는 현재 완료 진행 시제가 쓰인 첫 문장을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리아의 어, 블로그, 여행 블로그에 대한 내용인 것 같죠? 어, 제목은 Must Visit Markets Around the World. 어, 꼭 방문을 해야 할 세계의 시장들에 대한 얘기고요. 지금 뭐 이천 몇 년도에 어, 칠월 십오 일에 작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Visiting markets is a good way to learn about the culture of a country. 어, 시장들을 방문하는 것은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어떤 좋은 방법이냐면 한 나라의 문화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일단 시장들을 방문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이때 시장들은 여러 군데를 방문했겠지만 방문하는 것, 이 동명사의 주어니까 단수 취급을 했고요. 그래서 단수 동사인 is가 왔습니다. 또한 a good way to learn 하면은 배우는 좋은 방법이라는 표현이니까 지금 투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을 하고 있네요.
Markets are places where you can meet people, learn history, and taste local food. 어, 시장이라는 것은 장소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장소냐면 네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그리고 역사를 배울 수 있고 그리고 그 지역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이때의 where이 지금 관계 부사로서 쓰였죠. 그래서 어, 원래는 이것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in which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markets are places and you can meet people, learn history and taste local food in the places. 뭐 이런 문장이었을 텐데 어, 중복이 되는 the places를 which로 바꾸고 이 in which가 앞으로 와서 어, 관계 부사인 where로 바뀌었다라고 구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I wonder whether there is any better way to discover another culture. 나는 궁금합니다. 어, 거기에 다른 문화를 발견할 뭐 더 좋은 그런 방법이 있는지 없는지 궁금합니다. 라는 표현이죠. 일단은 이때의 whether는 명사절 접속사로서 뭐뭐인지 아닌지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오겠죠. 그 다음에 there is any better way 라고 하면 어, 더 좋은 방법이 있다 라는 표현이죠. 그런데 어떤 더 좋은 방법이냐면 어, 다른 문화를 발견할 좋은 방법이잖아요. 이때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서 앞에 있는 way를 수식해주는 어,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일단 메인 문법인 관계 부사가 쓰인 두 번째 문장을 잘 살펴봐 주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 문장에서 우리가 if나 whether 명사절 접속사가 뭐뭐인지 아닌지 라고 해석이 되므로 마지막 문장도 점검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장의 이름은 Grand Bazaar이고요. 터키에 있습니다. Turkey is a country where East meets West, so it has a long tradition of trade. 어, 터키라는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 어, 동양과 서양이 만나는 나라입니다. 따라서 어, 터키는 굉장히 오랜 교역, 우리가 교류라고 하죠. 교역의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일단 이 문장에서는 이 where이라는 관계부사를 잘 살펴보셔야겠습니다. 원래 문장은 Turkey is a country and East meets West in the country. 뭐 이 정도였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 in the country의 the country가 동일한 중복되는 명사이니까 그 명사를 in which로 바꿔주었을 거고 이때 in which가 where로 바뀌었다. 그래서 장소를 나타내는 관계부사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해석을 해보면 동양과 서양이 만나는 나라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때 이어지는 문장에서의 it은 터키를 말합니다. 그 나라가 오랜 교역의 전통을 갖고 있다라는 뜻이죠. It is a natural place for large markets like the Grand Bazaar. 어, 이때 it 역시 터키고요. 터키는 굉장히 뭐 자연스러운 장소입니다. 그런데 이 Grand Bazaar 같이 커다란 이런 시장들이, 대형 시장들이 생겨나기에 자연스러운 장소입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이때 like는 전치사로서 뭐뭐처럼, 뭐뭐 같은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The market was built in fourteen fifty-five in Istanbul. 아, 이 시장 앞에서 언급한 The Grand Bazaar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was built, 지어졌습니다. 천사백오십오 년에 이스탄불에서 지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was built는 수동태, 비동사 플러스 피피의 형태로 잘 써줬고요. Back then, 그 당시에 the market had two big buildings and people traded goods like clothes and gold there. 어, 그리고 그 시장은 두 개의 커다란 어, 건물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거기에서 사람들이 어, 이런 뭐 직물이나 clothes는 옷감, 직물 이런 뜻이죠. 그 금 같은 그러한 어, 물건들을 교류했습니다. 교역을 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관계부사가 사용된 이 첫 번째 문장을 잘 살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Today, the Grand Bazaar is much bigger. 오늘날 이 Grand Bazaar는 훨씬 더 커졌습니다. 라고 해서 우리가 much는 비교급 강조부사죠. 그래서 much bigger, still bigger, even bigger, far bigger, a lot bigger 이렇게 다양한 표현들로 바꿔 쓸 수 있고요. 해석은 훨씬 더 커졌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And it is the largest covered market in the world. 그리고 그것은 가장 큰 장소입니다. 그래서 the largest, the 플러스 최상급이 쓰였죠. 그리고 covered market이라고 하면 어, 지금 피피, 과거 분사 형태로 뒤에 있는 market이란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붕이 덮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어, 지붕이 덮인 이런 시장 중에는 가장 크다라는 표현이죠. It has sixty-four streets and more than four thousand shops under one roof. 그것은 육십사 개의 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사천 개가 넘는 상점들이 하나의 지붕 아래에 있습니다. The market attracts over two hundred fifty thousand visitors every day. 그래서 그 시장이 어, attract 하면은 불러 모은다, 끌어, 이끌어낸다, 뭐 이런 표현이겠죠. 그래서 지금 어, 이십오만 명이 넘는 그런 관광객들, 방문객들을 매일매일 어, 불러 모읍니다. You can buy almost any imaginable item there. 그래서 너는 네가 상상할 수 있는 뭐 거의 모든 그런 아이템들을 거기서 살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엑스트라 팁을 보시죠. 그래서 이 시장에 방문했을 때 우리가 알고 가면 좋을 만한 어, 추가 정보를 주고 있어요. Ask shop owners uh, if they carry Nazar Boncuğu, a traditional Turkish symbol for good luck. 자, 어, ask는 물어보세요 라는 표현이죠. 이 그 상점 주인에게, 가게 주인에게 이때 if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표현으로 이해를 하셔야겠네요. 그들이 이 nazar boncuğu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지, 판매를 하고 있는지를 물어봐라 라는 표현입니다. 이 우리가 이 표현, nazar boncuğu라는 표현이 되게 낯설잖아요. 잘 모르겠죠. 그래서 이 동격의 컴마로서 뒤에 이 물건이 무엇인지 설명해주고 있어요. A traditional Turkish symbol이니까 터키의 전통 뭐 상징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행운을 빌어주는 터키의 전통 상징입니다. 어, 옆에 보이죠? 요 파란색. 그래서 뭐 눈처럼 생겼는데 이것이 행운을 빌어주는 전통 상징물이라고 합니다.
Also, if you want a nice snack. 어, 또한 네가 만약 어, 맛있는 간식을 먹기를 원한다면 이란 표현이겠죠? 이때 if는 조건의 부사절 접속사로서 만약 뭐뭐라면 이라고 이해를 하셔야겠습니다. Make sure to try lokum.